안녕하세요. 우울한 코미디언의 우울한 코미디언 최예나입니다. 아, 여러분들께 받은 질문 중에 약을 복용했을 때 어떤가요? 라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. 제가 맨 처음에 약을 복용했을 때는 약간 맞지 않는 약이었어요. 저한테 딱 맞는 약이 아니어서 제가 약간 붕 뜨는 느낌? 겪어보신 분들은 알 수 있는데 뭔가 분리되는 느낌이 들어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되게 무감정하고 나는 사실 예전에 이 상태에서 기쁨을 느꼈을 텐데 지금 아무렇지도 않고 무슨 감정인지도 모르겠고, 예전이면 슬펐을 감정인데 지금 되게 아무렇지도 않은, 그러니까 예전보다는 덜 우울한 상태, 상태지만 정상적으로 감정을 느끼고 있는 상태는 아닌 거예요. 근데 계속 먹었어요. 왜냐면 우울증 딱 발발하고 나서 약을 먹지 않았을 때는 계속 우울하기만 해가지고 힘들었는데, 그나마 우울한 건 좀 덜어지고 내가 무감정하더라도 차라리 우울한 것보다 낫다 해서 계속 먹었죠. 계속 먹었는데 사실 효과가 없는데 같은 약을 계속 먹다 보니까 음, 효과가 더 이상 안 받는다? 그러니까 내성이 생겼다? 어느 순간부터 계속 먹어도 점점 우울해지고 이 상태가 되기 시작하면서 어, 약이 안 받네? 라는 생각이 드니까 어, 약을 그럼 끊어도 되겠다 싶어서 약을 끊었었어요. 근데 이게 정말 위험합니다. 제가 약을 끊자마자 중증 우울증이 시작됐어요. 그때부터 진짜 한순간도 안 우울한 적이 없고 그때의 죽음을 딱 생각했을 때였어요. 제가 약을 끊고 다시 먹어야겠다고 생각했던 기점이 뭐였냐면, 제가 친구들 앞에서 정말 제가 잘 안 울거든요. 안 우는 성격인데 친구들 앞에서 제가 막 우는 거예요. 울고 친구들이 그냥 살짝살짝 던진 말에도 막 카카오톡 메시지 대화명에다가 막 엄청 티내놓고, 그리고 친구, 어떤 친구가 살짝 뭐 던진 말이었어요. 아이씨, 너 나 가. 그 친구가 아르바이트 하는 곳에서 제가 그냥 장난쳤는데 그 친구가 장난으로 한 말이었는데 갑자기 거기에 큰, 큰 상처를 받아서 진짜 한, 한 시간 내내 줄줄줄 울었어요. 그 친구는 진짜 별 잘못도 없는데 줄줄줄 울면서 아, 안 되겠다. 배, 예약, 병원 예약 다시 해야겠다 해서 양약은 안 들으니까 이번 한약, 한의학 쪽으로 가볼까 해서 한의원을 예약했습니다. 근데 침은 저한테 별로 효과는 없었고요. 어, 대신 거기서 받았던 상담이 좀 위로가 됐었는데, 상담 받을 때는 또 굉장히 막 용기가 넘쳐나요. 뭐 예나 씨는 지금 우울하지만 어, 다시 우울하지 않을 수 있다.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을 들을 때 맞아! 나는 지금부터 할 수 있을 것 같아. 하고 박차고 나가는 순간 바로 무너집니다. 사실 상황은 안 바뀌었거든요. 지금 제가 필요한 건 신경 전달 물질들의 어떤 교란 상태를 바로 잡는 거지, 어떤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위로받는 걸로 해결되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.
그래서 결국에 거기도 그만두고 다른 병원도 잠깐 갔다가 다시 맨 처음에 아, 일주일 뒤에 오세요 했던 그 병원에 갔어요. 일주일을 못 기다리고 당일 예약되는 데 갔다가 이제 된통 호되게 당하고 중증 우울증까지 갔다가 드디어 제대로 된 병원에 온 거죠. 이제 저한테 맞는 약을 먹었다. 이건 어떤 느낌이 드냐면 딱 먹고 제가 어떤 증상이 있었냐면 길 가는 사람이랑 눈 마주쳤을 때 저 사람이 나한테 해코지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매 순간 했어요. 매번 길을 걸으면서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거든요. 근데 그게 약을, 맞는 약을 먹고 나니까 객관적이어지는 거예요. 아, 내가 지금 저 사람을 보고 좀 두려움을 느끼고 있구나가 객관화되면서 아, 근데 저 사람은 날 해코지 않았으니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어떤 선순환 그런 어떤 긍정적인 사고회로가 열리면서 그 전에 했던 부정적인 사고회로들이 막 살짝살짝씩 바뀌는 거죠. 그렇게 해서 계속 다시 긍정적인 쪽으로 회로가 열리면서 상황들이 어, 예전처럼 불안하게 느껴지지 않았어요. 이게 저한테 맞는 약을 먹었을 때 그렇게 느끼게 됩니다. 뭐 처음부터 완전 맞지 않았던 건 어, 그 약을 먹었지만 잠을 잘 못 잤어요. 그래서 선생님한테 말했더니 밤낮이었던 이 약을 시간을 바꿔주시고, 그리고 시간이 지나니까 또 약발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용량을 좀 높여주시고, 용량을 높였는데도 계속 지속되다가 어느 날 또 갑자기 안 좋아지는 느낌이 들어서, 근데 술을 먹고 나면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선생님한테 말씀드렸죠. 술을 먹고 나면 다음날 우울함이 좀 없는데 술하고 비슷한 약을 주실 수 있나요? 하고 여쭤봤더니 아, 그 약을 먹으면 술 먹은 거랑 똑같아서 기억력이 짧아져요. 그래도 괜찮겠어요? 해서 아, 당연히 안 괜찮죠. 그러니까 그 약은 받지 않았고 대신 선생님이 다른 약으로 바꿔주셨어요. 이런 식으로 시간을 조절할 수 있고 용량을 조절할 수 있고 종류를 바꿀 수 있습니다. 해서 지금까지 올 수 있게 되었죠. 지금 진짜 정말 너무 편하게 생활하고 있어요. 길 가는 분 보면은 어, 눈 마주치면은 눈인사 할 수 있을 정도로 사람들한테 호의적이어졌고, 다른 사람들이 나를 해코지하겠다는 그런 피해망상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안 맞는 약을 먹었을 때는 뭔가 신호가 있어요. 무감정한다든지. 하지만 맞는 약을 드실 때는 지금 저처럼 어떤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맞는 약을 찾으실 때까지 우리 꾸준히 노력합시다. 우리 같이 이겨내요! 지금까지 우울한 코미디언의 우울한 코미디언 최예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